자, 합니다. 어떤 등차수열의 첫째 항부터 6항까지의 합이 마이너스 36. 자, 첫째 항부터 6항까지의 합 S6. 이놈이 마이너스 36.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11항까지의 합이 마이너스 231. 첫째 항부터 11번째 항까지의 합. 그 값이 마이너스 231. 그래가 구하라는 거는 20번째 항, 인말을 찾아내시오 하는 말입니다. 자, 등차수열이니까 내가 필요한 거는 뭐하고 뭐? 첫째 항하고 공차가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주어진 식을 A와 D가 들어가 있는 표현을 해가 연립방정식으로 찾아내시오 이 말입니다. 자, 여섯 번째 항까지의 합. 다음 2분의, 그 다음 항개수는 6개. 첫째 항의 2배 맞습니까? 첫째 항 A라 놓고 그놈의 2배 더하기 그 다음에 n-1 5D 그놈을 계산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36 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2 약분하고 다시 양변을 3으로 나눠가 2a 더하기 5d 이놈의 값이 얼마? 3으로 나눠가 마이너스 12 시간계. 두 번째 11번째 항까지 합 이런 이놈도 마찬가지 2분의 한 개수는 11개. 그 다음에 첫째 항의 2배 n-1이니까 10d 이놈을 계산한 게 마이너스 231 이 말입니다. 양변을 11로 나눌 수가 있지. 11로 나눠버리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21입니까? 됐나? <clears throat> 요 2는 이놈하고 약분시키면 되지. 약분하지 말까? 2를 요리 넘어와서 곱해버립시다. 그럼 2a 더하기 10d 그놈이 얼마? 마이너스 42 요래 되네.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이 말입니다. 그럼 2a 더하기 5d 그놈이 마이너스 12. 위에서 밑으로 빼면 d가 나오지? 빼니까 얼마? 5d. 위에서 밑으로 빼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0. 그래서 공차 d가 마이너스 6 요래 되네. D가 마이너스 6. 그러면 2a 마이너스 32 넘어가서 플러스 30, 18. 그래서 A값 9 요래 나오는 거. 알겠지? 그럼 첫째 항 공차 구했으니까 찾아라는 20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그 다음에 n-1에 공차가 마이너스 6 요 놈을 계산을 하면 답 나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자, 주어진 거 첫째 항이 15, 첫째 항 15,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4항까지의 합이 48인 등차수열. 하여튼 등차수열은 조건이 몇 개? 두 개가 있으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조건 두 개에서 뭐 첫째 항하고 공차 찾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런. 자, 문제에서 주어진 첫째 항 바로 15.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4항까지의 합이 48. S4를 이용해도 되고, 맞습니까? 임만 항이 몇 개 없지. 그럼 이거 바로 항들 4개 더해도 되겠지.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응. 무슨 말인가 하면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대가 있네. 첫째 항, 둘째 항은 A 더하기 D, 세 번째 항은 A 더하기 2D, 네 번째 항은 A 더하기 3D, 요래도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나? 그럼 A 자리 15 잡아야면 바로 D값 나오잖아. 알겠지? 항이 몇 개 없으면 이래도 되고, 근데 항이 뭐 여러 개 나오면 이거 다 할 수 없는 거잖아. 알겠지? 그래서 합도 이용할 줄 알아야 되고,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의 합 이랬네. 그럼 S4, 그럼 뭐 2분의 한 개수는 4개, 첫째 항의 2배 30 더하기 n-1이니까 3D, 이놈을 계산한 게 48. 그럼 여기에서 D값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응. 자, 이거 약분해가 2, 다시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30 더하기 3D, 그놈이 2로 나눠가 24. 30 넘어가서 마이너스 6이 되고 3으로 나눠가 공차가 얼마? 마이너스 2. 자, 내가 풀려한 거 둘 다 찾아냈습니다. 일반항 구하라 이랬네. 그럼 1번 일반항 AN은 첫째 항 15 더하기 n-1에 공차가 마이너스 2, 금마 정리해가 마이너스 2n 더하기 17. 일반항. 됐지? 그 다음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가? 자, 요 놈은 어떻게 한다고? 요 일반항을 이용하는 거지. 요 n 자리에 뭐를 잡아였을 때 그 전체 요 항의 값이 음수 0보다 작아지는가 이 말이지. 맞습니까? 그럼 결국 요 1차 부등식을 풀으라 하는 말입니다. 그럼 17 넘어가서 2번 푸는 겁니다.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얼마? 8.5 요래 됩니다.
근데 n은 자연수지. 8.5보다 큰 자연수부터 뭐? 음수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몇 번째 항? 아홉 번째 항부터 요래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2번 답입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는 첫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는가? 자, 몇 번째 항까지 돼야 합이 최대가 되는가? 그럼 방금 2번에서 아홉 번째 항부터 뭐가 나와? 음수가 나오는 거지. 그럼 여덟 번째 항까지는 다 양수다 이 말이지. 양수, 양수, 양수 되다가 아홉 번째 항부터 음수로 바뀌는 거지. 그럼 어디까지 돼야 합이 최대가 돼? 양수만 다 돼야 최대가 될까 이가. 맞습니까? 응. 예를 들어가 9, 그 다음에 7, 5, 3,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래 나갈 거다. 어디까지 돼야 합이 최대가 되노? 이랬으니까 당연히 요까지 돼야 합이 최대가 될까 이가. 알겠지? 그럼 몇 번째 항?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나? 그래서 어디에서 부호가 바뀌는가 그거 찾아내라 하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네 번째. 요번에는 첫째 항부터 몇 항까지의 합이 63이 되는가? 어디까지 돼야 그 합이 63이 되는가? 임마는 합을 이용해야 되는 거죠. 어디까지 더한 값이 63이 되는가 이랬으니까 SN, 요 N 자리에 뭐를 잡아야 임마가 63이 되는가 이 말이지. 맞습니까? 요 등식을 만족하는 N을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됐나? 몇 번째 항이 얼마가 되는가 이러면 일반항 이용하는 거지. 몇 번째 항까지의 합이 얼마가 되는가 그 말은 SN을 또 이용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또 SN 만들 겁니다. 자, SN은 2분의 항계수 N, 그 다음에 첫째 항 15의 2배 30 더하기 n-1에 공차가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2. 이게 SN인데 요 n 자리에 뭐를 잡아였을 때 이 값이 63이 되는가 요 말입니다. 이해됐나? 그럼 2 넘어가서 곱해버리고 이걸 약분할까? 이걸 약분합시다. 요게 2, 여기에 짝수 있으니까 약분. 그럼 15, 연마는 마이너스 1이 돼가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더하기 1, 요래 정리되는 거지. 그 다음에 n을 차례차례 곱하면 되지. 연마부터 곱해가 마이너스 n제곱, 그 다음에 16인데 곱해가 16n, 금마가 63 이래 되는 겁니다. 요 2차 방정식 근을 구하라 하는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다 넘어갑니다. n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n 더하기 63, 금마가 0. 뭐하고 뭐? 7, 9가 7, 9. 그 다음에 둘 다 마이너스. 알겠지? 그럼 결국 내가 찾는 n값은 7 또는 9. 그래서 일곱 번째 항까지 더해도 63, 아홉 번째 항까지 더해도 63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답이 두 개입니다. 됐나? 응. 할 수 있겠지? 합에 대한 문제들, 등차수열에 대한 문제들 정리를 잘 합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가, 어떻게 해결하는가 꼼꼼하게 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지요? 그 다음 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공차가 3인 등차수열. 다 주어졌네, 이 말. 필요한 거 다 있네, 이 말. 자, 이 수열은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양이 되는가? 자, 1번 항을 먼저 구합니다. 첫째 항 마이너스 20 더하기 n-1에 공차가 3. 정리하니까 3n. 그 다음에 마이너스 23. 자, 1번 항이고. 1번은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양이 되는가? n자리 뭐를 잡아 했을 때 이 값이 0보다 커지는가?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요 1차 부등식 마이너스 23 넘어가고 3n, 오른쪽은 23. 3으로 나누니까 뭐 7. 얼마 얼마 이래 되는 거지. 금마보다 큰 자연수니까 8항부터 이 말입니다. 8항부터 뭐 양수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 앞에까지는 무슨 수? 음수다 이 말입니다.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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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나오다가 여덟 번째 항부터 양수로 바뀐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이 수열은 첫째 항부터 몇 항까지의 합이 최소가 되는가? 어디까지 더한 놈이 최소? 방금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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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나오다가 여덟 번째 항부터 양수로 바뀐댔지? 그럼 어디까지 돼야 합이 최소가 돼? 요 앞에 음수만 더해줘야 최소가 될까 이거. 다시 양수가 더해지면 합이 커지겠지? 이해됩니까? 응. 그래서 8항부터 양수가 나오니까 어디까지? 7항까지 더해준 놈이 최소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됐나? 응. 결국 등차수열에서 어디까지 합이 최대, 어디까지 합이 최소 이라면 항의 부호가 바뀌는 걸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이 수열은 첫째 항부터 몇 항까지의 합이 처음으로 양이 되는가? 어디까지 더한 합이 양이 되는가 이랬습니다. 됐나? 아까 몇 번째 항이 양이 되는가? 임마는 일반항을 이용하는 기고, 요번에는 몇 번째 항까지의 합이 양이 되는가? 요번에는 뭐를 이용해야 돼? SN을 이용해야 되는 거지. 요마 전체 값이 0보다 크게 나오는 n 찾아라 요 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번에는 SN을 만듭니다. 자, 그럼 합 SN은 2분의 또 항계수 n개, 첫째 항 2배, 요놈의 2배, 마이너스 40 더하기 n-1의 공차가 3, 요게 SN이고, n 자리에 뭐를 잡아 했을 때 요 전체 합이 0보다 크게 나오는가 요 말입니다. 이마는 양변에 1을 곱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갈로 안을 전개하니까 3n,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3이 되고, 이해됐지? 그 놈을 그대로 다시 한번 씁니다. n, 그 다음에 3n, 마이너스 43. 이게 0보다 크다 요 말이지. 2차 부등식이지, n에 대한. 그럼 임마가 0 되는 거 0, 임마가 0 되는 거 3분의 43이지. 알겠지? 응. 그러면 0하고 그 다음 3분의 43을 쓰고 0보다 크니까 n은 양쪽으로 요래 되는 겁니다. 근데 n은 자연수지. 항분호니까 0보다 작은 건 안 되겠지? 맞습니까? 항분호는 자연수입니다. 그럼 결국 요 말을 만족하는 이 말이지. 여기 약 얼마? 14점 얼마 얼마지. 그놈보다 큰 자연수니까 몇 번째? 15번째 요게 찾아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 문제 하나하나 신경 써가 다 기억합니다. 어떻게 푸는지. 자, 그 다음 또 등차수열 귀찮게 루트 들어가 있네. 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루트 3은 1.732로 계산하시오. 자, 1번 보니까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이 되는가? 뭐 이용하는 문제? 일반항 이용하는 문제. 몇 번째 항부터 처음으로 음이 되는가? 일반항 만들어가 음수니까 0보다 작다. 요 부등식 풀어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첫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는가? 최대를 물어보니까 양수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양수, 양수, 양수 되다가 어느 순간 음수로 탁 바뀐다 이 말이지. 곧 바뀌는 전까지가 최대가 되는 거지. 알겠지? 응. 그럼 결국 AN만 구하면 되네 이 말입니다. 자, 주어진 놈 첫째 항은 맨 앞에 있는 12분의 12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에 공차가 필요하네. 공차는 뭐가 더해지는가 이 말이지. 분모를 같게 만드니까 아래로 2 곱하면 되지. 그럼 12분의 임마 12, 임마는 2루트 3 요래 될 겁니다. 뭐가 더해지는가 보니까 뭐가 더해졌어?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이 더해진 거지. 알겠지? 공차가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 이 말이지. 임마 첫째 항. 임마가 공차 이 말이지. 그럼 내가 필요한 일반항 AN은 자, 첫째 항. 근데 이놈을 요래를 분리합시다. 귀찮으니까. 요래, 요래 분리해버리면 첫째 항이 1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 더하기 n 마이너스 1에 공차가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알겠지? 갈로 푼데이. 가뭐 요리 가서 곱해주니까 1차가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임마가 플러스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임마가 플러스인데 앞에 요 마이너스하고 없어지겠지? 남은 상수가 뭐? 1 요래 되는 겁니다. 요게 일반항입니다. 됐습니까? 자, 몇 번째 항부터 음이 나오는가? 일반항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n 더하기 1 임마가 0보다 작아지는 n범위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럼 이놈을 요리 넘겨버리니까 크다가 되고, 그럼 1보다 크다. 그 다음에 12분의 얼마? 루트 3n. 임마 넘어가서 나누면 되는 거지? 나눠주니까 루트 3분의 12. 그놈보다 큰 자연수 n 이 말입니다. 근데 임마는 뭐로? 1.732로 계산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래가 여기 약 얼마인가 찾아내라 이 말이지. 이런 더러운 문제는 나오면 안 됩니다. 알겠지? 초등학생도 아니고 소수 나누기. 소수 나누기 할 수 있지? 또 못하는 거 아이가? 자, 1000을 곱해버립니다. 알겠지? 약 얼마인가 찾으면 되니까. 공 3개 나누기. 여기에도 1000 곱해가 1, 7, 3, 2. 약 몇 개 들어가? 8? 8 곱하면
7,
넘어구나. 넘어구네. 아슬하게 넘지? 응. 그러면 7점 얼마다 이 말이겠지. 응. 그러면 7점 얼마 얼마보다 큰 이 말이니까 결국 8부터 이 말입니다. 알겠지? 계산 잘못했나?
7 안 되지.
8 곱하면, 응?
넘잖아. 7이 넘잖아요.
8 곱해보면 2, 8, 16에 3, 8, 24에 7, 8, 56에 8, 1은 8 넘어보잖아.
7도 넘죠.
7도 넘나? 7, 7, 49. 7은 넘나? 6점 얼마 얼마. 알겠지? 응. 소문내지 말이. 자, 6점 얼마 얼마. 그래서 매당 7항. 알겠지? 응. 자, 그럼 7항부터 음수 나오니까 몇 번째 항까지 돼야 최대가 돼? 6항까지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자, 도형 문제입니다. 요런 거 잘해야 돼요. 도형 문제도 자꾸 풀다 보면 요령이 생기가 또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선분 AB 길이가 15, 여기 A고 요게 B인데 연마가 15 주어지가 있습니다. AB가 15. 그 다음에 삼각형 ABC가 있는데 변 CA를 30등분. 자, CA. 요 변의 길이를 30등분을 해가 번호를 P1, P2, P3 뚠뚠뚠 매겨놨습니다. 그 다음에 BC도 역시 30등분을 해가 금마 번호가 Q1, Q2, Q3 요래돼가 있습니다. 자, 요 선분들의 합을 구해라 하는 겁니다. 구하라는 놈은 P1, Q1, P2, Q2, P3, Q3 쭉 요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 29개 길이를 다 대라 이 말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일정한 간격으로 끊어나가는 선분은 다 등차수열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첫째 항, 그 다음에 얼마씩 늘어나는가 찾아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놈을 생각을 바꿔가 등차수열로 하는 거는 각자 해봅니다. 생각을 바꿔가 어떻게 푸는가 잘 봅니다. 자, 이놈하고 평행한 평행선을 하나 쭉 꺼버립니다. BC하고 평행하게, 그 다음에 AB하고 평행하게 C에서 요래 꺼버립니다. 요래 꺼버리면 이놈은 뭐가 돼? 평행사변형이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잘 봅니다. 자, 요만큼 파란 거 구하라는 건데 그 반대쪽에 요래 노란 거, 요만큼의 반대쪽에 노란 거. 알겠지? 응. 그 다음에 임마도 반대쪽에 노란 거, 임마도 반대쪽에 노란 거, 임마도 반대쪽에 노란 거.
자, 본래 있던 요 삼각형하고 위쪽에 새로 생긴 요 삼각형하고는 뭐가 돼? 합동이지. 평행사변형 대각선 딱 잘라버리면 합동입니다. 알겠지? 그럼 구하라는 게 파란 길이의 합인데 요 노란 길이의 합과 파란 길이의 합은 어떻다? 똑같이. 응. 맞습니까? 응. 그럼 뭐 노란 거 파란 거 두 개를 갖다가 더한 값을 찾아가 2로 나누면 그게 구하라는 답이 되겠지. 맞습니까? 응? 응. 근데 요서 요까지 요 길이가 얼마? 15. 요서 요까지 길이가 얼마? 15. 15, 15, 15, 15, 15. 그럼 이놈은 15가 몇 개? 여기에서 여기까지 29개 돼? 응. 맞지요? 그 놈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 위로 나누면 되는 거지? 응. 자, 이게 답입니다. 됐습니까? 응. 자, 다시. 요 파란 놈이 첫째 항입니다. 맨 마지막 파란 놈이 마지막 항입니다. 맞지요? 등차수열의 합은 뭐라고? 2분의 한개수, 그 다음에 맨 앞에 거 더하기 맨 마지막 거, 여기 등차수열 합공식이었지. 근데 맨 처음 거, 맨 마지막 거, 자, 처음 거 연마하고 마지막 거 연마하고 두 개를 더하면 그게 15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이해됐습니까? 응. 그 다음에 항이 몇 개고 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항이 29개. 맞습니까? 나누기 2. 그게 요거잖아. 알겠지? 응. 자, 이거 계산하면 답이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 자, 32번. 자, 요놈도 잘 듣습니다. 정삼각형이 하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정삼각형. 그 다음에 AB 99등분, A에서 B까지를 몇 등분? 99등분. 각 분점에서 BC에 평행하게 평행선을 껐다 이랬습니다. 자, 쭉 오른쪽으로 평행선을 꺼나가는 겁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평행선을 다 꺼나간 겁니다.
99등분한 거. 그래가 위에서부터 교대로 색칠을 하였다 그랬대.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색칠하지 않은 부분의 넓이의 비를 찾아봐라 하는 겁니다. 자, 연마도 색칠이 처음에 색칠하고 안 하고 색칠하고 안 하고 색칠하고 안 하고 색칠하고 요래 나가는 겁니다. 그래가 색칠하고 안 하고 색칠하고 요렇게 끝이 났는 겁니다. 전체 개수가 몇 개라고? 99등분을 했으니까 99개입니다. 됐지요? 그럼 일단 개수를 보니까 색칠한 놈이 몇 개? 색칠한 게 몇 개입니까? 여기에서 노란 색칠한 부분이 개수가 몇 개? 50개지. 색칠 안 한 거는 49개지. 맞나? 거기 빨리빨리 안 살리지나? 색칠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하고 끝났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뭐 색칠된 놈이 50개. 그 다음에 색칠이 안 된 부분이 49개 이 말입니다. 자, 이놈도 역시 자, 생각을 이래 합니다. 또 이놈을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을 꺼버리는 거. 됐습니까? 그래가 이놈을 뒤집어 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집어 놓으면 여기에 색칠이 마저 되겠지. 색칠이 안 되고 색칠이 되고 안 되고 되고 요래 나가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래가 요 부분까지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여기에 색칠이 되고 안 되고 색칠이 되고 요래 될 겁니다. 자, <clears throat> 넓이의 비다 이랬습니다. 알겠지? 넓이의 비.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뒤집어 놓고 생각하면 결국 요 삼각형 안에서 넓이의 비나 요 사각형에서 넓이의 비나 어떻다? 똑같습니다. 왜? 두 배가 된 거니까. 맞습니까? 요 색칠된 부분에 두 배가 전체 색칠된 거잖아. 색칠 안 된 것도 역시 몇 배가 됐어? 똑같이 두 배가 된 거지. 알겠지? 근데 요 가로에 나오는 요 놈들의 넓이는 다 어떻다? 똑같은 거지. 맞습니까? 응. 그러면 색칠된 거와 색칠 안 된 거의 개수의 비가 넓이 비가 되겠지. 요 한 칸 한 칸의 넓이가 다 똑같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응. 그래서 결국 구하라는 답은 50개 대 몇 개? 49. 요게 두 놈의 넓이의 비다 이 말입니다. 넓이의 합을 구할 필요 있어 없어? 없다 이 말. 왜? 가로로 꺼보면 넓이 다 똑같으니까. 됐습니까? 요게 답입니다.